하루가 버겁고 힘든 당신에게 전하는 긍정 글귀. 혹시 지금 너무 힘들고 모든 걸 내려놓고 싶나요? 하루하루가 버겁게 느껴지고 앞으로 나아갈 힘조차 없어 보일 때가 있죠. 하지만 그럴수록 잠시 멈춰 숨을 고르세요. 당신은 이미 수많은 어려움을 이겨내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때로는 길이 너무 멀게만 느껴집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변하지 않는 것 같을 때도 있죠. 하지만 별빛도 멀리 있어야 더 밝게 반짝입니다. 지금의 작은 발걸음이 내일의 기적을 만드는 씨앗이 됩니다. 오늘의 상처와 눈물도 지나간 모든 어려움도 결국 지금의 당신을 만드는 힘이었습니다. 힘든 순간이 지나고 나면 당신은 더 단단해질 것입니다. 가장 어두운 밤이 지나야 가장 밝은 새벽이 온다는 걸 잊지 마세요. 그리고 지금 당신이 내딛는 한 걸음, 그 작은 발걸음이 희망의 빛을 만들어갑니다.